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기다리던 엄청난 업데이트가 다가왔습니다. 일단 업데이트 영상이 유튜브에 떴는데요. 공식 유튜브에 한번 보시고 이 속에 정말 다양한 떡밥이 들어있습니다. 그걸 제가 오늘 한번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소다지도로 놀러오세요. 멋진 섬이 가득한 바다를 알고 있으신가요? 시원한 파도가 부서지는 트로피칼 소다지도로 놀러오세요. 으아! 바다의 평화를 위협하는 무시무시한 두리안 해적단이에요. 소다제도의 섬들이 차례로 점령당하고 있잖아. 소다제도를 구해야 해. 우와! 우리가 해냈어요. 해방된 마을에서 감사의 의미로 보낸 보상이 도착했어요. 우와! 후르츠칸 앵무가 교역소를 확장했대요. 이제 후르츠칸 해상무역센터에서 왕국의 대무역시대를 시작하세요. 쿠키런 킹덤! 이번 여름은 시원한 트로피컬 소다제도에서 만나요.
야, 정말 일단 영상이 정말 감성 넘치면서 정보를 담고 있는 굉장히 잘 만든 업데이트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일 먼저 전면에 드러나는 건 이거다, 그죠?
바다를 알고 있으신가요?
역시나 신규 쿠키가 나온다. 망고맛 쿠키가 등장하게 됩니다. 정말 귀엽고 그 과즙이 막 느껴져요. 그래서 <laughs> 아, 시원하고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죠?
시원한 파도가 부서지는
그리고 성우님 목소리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짜잔. 자, 일단 망고맛 쿠키 얘기 좀 뒤에 해보도록 하고요. 떡밥부터 한번 열어봅시다.
트로피칼 소다제도로 놀러오세요.
차크닥. 자, 여기죠. 일단 가장 놀랍게 볼 수 있는 게 바이오 쿠키입니다. 바다요정 쿠키. 레전더리죠. 레전더리 쿠키가 여기 이제 공식 영상에 얼굴을 비췄다. 요것이 과연 정말 발매가 다가왔다는 얘기일지 아니면은 어떤 스토리상 한번 스치게 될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얼굴을 비췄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주맛 쿠키가 앞에서 아주 용감한 모습을 보이고, 용사맛 쿠키도 보이고, 이렇게 망고맛 쿠키도 보이고 있는데, 자, 요 위에 있는 쿠키가 샤벳상어.
요거 존버하시는 분들 많더만 댓글 보니까, 그죠? 샤벳상어 존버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위에 지금 있어요. 출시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예, 왜냐면 망고맛 쿠키가 배에 타고 있는데 지금 출시되는 공식 출시인 걸로 보이거든요. 샤벳상어맛 쿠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일단 우리 용쿠가 최근에 생일을 맞은 용쿠가 배 멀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요건 그냥 tmi. 아이고, 우리 용쿠는 용감하지만 생각보다 배는 잘 못한다. 우리 딸기맛 쿠키가 등을 두드리 주는 척하면서 <laughs> 등을 두드려주고 있는 친구의 모습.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빠밤. 자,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 구글링을 좀 해보니까 라일락 쿠키라고 하더만, 라일락 쿠키라서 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 NPC로 나왔던 쿠키라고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쿠키도 뒤에 배에 타고 있어요. 쿠키런 킹덤에서는 출시가 될 수도 있다. 약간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또 TMI지만 우리 천사맛 쿠키가 드디어 하늘을 날았군요. 이걸 기뻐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요런 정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야,
재밌는 소식이 가득해요.
바다의 평화를 위협하는 무시무시한
자, 일마들 두리안들 그 발냄새인지 똥냄새인지 그런 냄새 나는 그 아들이잖아. 억수로 무섭죠. 요걸 보고 약간 조금 너무 앞선 추측일 수도 있는데, 홀리베리 왕국에 열대 과일이 많이 있다는, 그게 있다고요. 예, 그냥 있다. <laughs> 뭐 그걸로 추측까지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열대 과일들이 날뛰고 있다. 요 정도로 보겠고요. 이 자식들 이제 잡아야 되겠죠, 우리가 아마도.
단이에요. 소다 제도의 섬들이 차례로 점령당하고
자, 전마들이 무슨 섬을 지금 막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있잖아.
섬을 공격하고 있고요.
소다 제도를 구해야 해.
자, 소다 제도, 방금 저 섬 공격당한 애들이 소다 제도인 것 같은데 걔들이 공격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된다. 우리가 아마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그걸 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망고맛 쿠키 알아보기 전에 잠깐 돌아가 볼게요. 자, 이 섬에 흔들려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자, 잘 잡았네. 자, 요 섬에 별사탕이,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별사탕이 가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요 섬에서. 요 섬을 우리가 무슨 지금 탑을 클리어하면서 별사탕을 받듯이 이 섬을 클리어하면 별사탕을 받는 것인지, 아니면 이 섬을 우리가 점령해서 어떤 별사탕을 생산시킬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런 재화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 흔들려서 좀 그렇긴 한데 이게 골드로 보입니다. 골드 코인. 그럼 여기는 확실히 잡았네. 스태미나 젤리죠? 뼈까지 박혀 있어서 스태미나 젤리로 보이는 섬이 있고, 갖가지 중요 재화들을 보유한 섬이 지금 공격당하고 있어요. 그죠? 공격당하고 있는데
소다 제도를 구해야 해.
우리가 그걸 구해낸다, 이 말씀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신규 쿠키 소개도 있고, 와, 지금 억수로 지금 영상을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구해내면서 우리가 어떤 재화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컨텐츠가 올 거라는 것과, 지금 이제 드디어 망고맛 쿠키 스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망고맛 스킬 한번 볼까요? 자, 지금 혼자 스킬을 딱 쓰고 있는데, 자, 공격력 증가 보입니까? 스킬 쓸 때 본인이 공격력 증가를 했어요. 본인 혼자만 할까요? 아니면 아군 팀원 모두에게 할까요? 좀 있으면 알게 될 겁니다. 어쨌든 공격 증가 버프를 쓰면서 3개의 파도를 보냅니다. 이게 딜이 박히고 있고, 딜이 박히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우리 한번 봅시다. 공격력 증가가 모두에게 붙었어요. 모두에게 붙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망고맛 쿠키가 아군 모두의 공격력을 끌어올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석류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까 망고 혼자서 쓰는 거 확실해요. 그 망고가 올린 거 맞다라고 보이고, 공격력 증가해서 파도가 가는데, 자, 지금 상대 캐릭터들이 통통 튑니다. 지금 빛의 가호형이 미는 건 뒤로 밀리는 거, 넉백인 거고, 망고맛이 쓰는 거는 airborne입니다. Airborne. 그죠? 이건 넉백이고, 자 봐봐, 이건 뜨잖아. Airborne입니다. 그래서 이 airborne이 스킬을 정말 씹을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일 것 같고요. 무려 3차례 파도기 때문에 만약에 스킬이 씹힌다면 난리 날 거고, 스킬이 안 씹힌다 이러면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리 무화과맛 쿠키 있다, 그죠? 상대 전체 공격력 20% 깎아내리면서 광역딜을 하잖아요. 근데 어떻다? 쓰레기다. <laughs> 우리 쪽 공격 20% 올리는데 광역딜이 물딜이고 쓰레기면 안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딜도 만약에 준수하거나 아니면 물딜이더라도 상대를 airborne 시킨다면 세 번이나 요거는 모릅니다. 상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걸 이제 클리어할 때 섬이 하나가 더 보였는데 이 섬은 크리스탈 섬으로 보입니다. 와우, 크리스탈이 막 쏟아져 나왔어요. 이게 클리어할 때 한 번만 먹는 건지 아니면 그 섬을 우리가 이제 계속 키워가면서 그 섬에서 일정 시간 동안 재화가 퐁퐁 샘솟는지는 아직 모를 일이지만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방금 크리스탈 섬이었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죠. 크게 봤던 골드 섬, 코인 섬으로 보입니다. 여기 막 돈이 막 팡팡 튀제. 임마들이 코인 섬이고, 여기 이제 조그맣게 보이는 게 이제 우리 보물상자도, 그죠? 보물상자 둥둥 떠 있어서 클리어하다 보면 하나씩 보물상자도 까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스태미나 젤리, 여기 이제 날뛰는 거 하트 모양 요거 빨간 게 스태미나 젤리인 것 같습니다. 그 스태미나 섬인 것 같고요. 이런 섬들이 있는데, 여기 좀 큰 거 요거 두 개 똑같은 거 있네. 큰 거 좀 똑같은 거 두 개 있는데 물이 어떻게 팍 뿜어져 나오는데 글쎄요. 아직 요것만 봐서는 제가 그거 모르겠고, 요거는 일단 별사탕이다, 그죠? 별사탕 섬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별사탕. 크리스탈 또 있네. 여기 막 골드 막 날뛰고 있네. 이것도 골드 섬인. 그 유리병 안에 막 뭐 담겨 있다, 그죠? 편지 같은 거. 재밌죠? 일단 이것만 해도 난 너무 설레이고 재밌는 것 같아. 이거 물 올라오는 데가 여기도 있다. 여기 봐봐봐. 콜라 같은 병에서 막 물이 막 분수처럼 올라오는 거.
저런 어떤 좀 큰 섬들이 막 세 개 보였습니다. 거점일 수도 있고 <laughs> 상상력 와 막 자극되네요. 그래서 해방된 마을에서 우리가 그 섬을 구했다, 그죠? 그 나쁜 두리안 막 발냄새 나고 똥냄새 나는 가드를 <laughs> 잡았어. 그래서 그 해방된 마을에서 감사의 의미로 상품을 보내주는 거예요.
마을에 보낸
보상을 보내줘서 그 보상이 배를 타고 들어오게 됩니다.
보상이 도착했어요.
또 이 배 들어오면 보상을 받겠죠. 자, 여기서 약간 또 TMI입니다.
해방된 마을에서 감사의 의미로 보낸 보상이 도착했어요.
요거는 여기 보면은 마우스가 하나 움직입니다. 어방방 마우스하고 움직였지? 마우스가 움직였지? 이 개발자님이 이 배를 마우스를 밀은 건지 <laughs> 개발자님이 마우스를 밀은 건지 아니면 우리가 배가 들어온 걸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들어온 나이가 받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우스가 살짝 보였어요. 요거는 살짝 그냥 TMI 수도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앵무소 교육, 앵무소란다, 씨. <laughs> 앵무교육소. <laughs> 이거를 많이들 안 좋아한다, 그죠? 근데 요즘 조금 상품 좀 그래도 조금 해볼 만한 것도 좀 있긴 하거든. 어쨌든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지만 저는 매일매일 시간 될 때마다 꼬박꼬박 합니다. 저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뭐 임마들이 돈을 좀 벌었는지 확장을 했어요.
교역소를 확장했대요.
<laughs> 하여튼 임마들 환율로 봤을 때는 좀 폭리를 취하고 있긴 해. 막 세리 버터 같은 거 막 6개 가져가가지고 그 뭐 파우더 같은 거 주고 말이야. 그런 건 안 사지 나도. 근데 뭐 어떤 뭐 별사탕을 산다든지 그 오로라 재료도 1대1 교환을 할 수 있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은 부분은 적은 걸로 교환하고 있어요. 처음에 벽돌이 남아 돌아서 교환 막 했는데 지금 벽돌이 모자라고 나침반이 남아 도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저한테는 나침반을 벽돌로 바꾸고 막 일하고 있어요. 하여튼 그런 어떤 교육성인데 더 확장이 되니까 더 엄청난 무슨 무역이 일어날 것 같아.
이제 후르츠칸 해상무역센터에서 왕국의 대무역 시대를 시작하세요.
해상무역센터. 그래서 대무역시대에 우리 배를 보내고 있어요, 지금.
쿠키런 킹덤.
상당히 기대되는 어떤 업데이트 내용 많이 보이죠. 그 다음 마지막 이 장면에서 우리는 이게 지금 왕국 꾸미기인 것 같은 왕구에 이거 우리 그거잖아. 수로. 근데 수로 위에 임마가 지금 배 타고 둥둥 떠 있어요. 그럼 수로 위에 뭔가 올릴 수 있는 꾸미기 템이 생겼다는 거 아니에요? 이 배 같은 거를 우리가 왕구 할 때 이런 데다가 막 꾸미잖아. 꾸미듯이 물 위에다가 뭘 꾸민 거야. 거기다가 쿠키 이제 드래그해서 여기다 톡 던져주면 막 타고 놀고. 어때? 그 약간 그런 느낌 들었어요. 여기 요 밑에 보면은 이제 유니콘 모양의 튜브 같은 게 보인다, 그죠? 그래서 이게 둥둥 떠 있는 것 같은데 요런 것도 이제 꾸미기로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수로에도 꾸미기를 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나? 이 위에도 봐봐. 이마 튜브 이 모양 아이가 이거 밑에 펑크함 났네. 빵꾸 나가지고 땜빵하는 그런 튜브가 둥둥 떠 있는. 저 같은 경우는 제 왕국 스타일 알겠지만 제가 호수 되게 좋아합니다. 실제로도 호수 같은 그런 데 가는 좋아하는데 물이 쫙 보이는, 응? 호세권 하나 여러분, 호세권 <laughs> 전문용어 나온다. 얼마나 예뻐. 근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게임에서 그 물에다가 뭘 띄우고 이런, 여러분들이 또 발견한, 제가 혹시 못 본 뭔가가 있으면 댓글로 또 얘기 나눠봐도 좋겠고요. 상당히 기대되는 업데이트가 다가옵니다. 구스마일 채널에서 함께 보시죠. 고맙습니다. 굿바이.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